아, 이거 진짜 너무 이쁜데? 얘 좀 설명해 주세요, 뭔지.
이거요? 뭐라고 해야 되지?
왜 챙겨 오셨어요?
<clears throat> 하하. <laughs> 이거는 이렇게 꼬질꼬질한데, 왜냐면 이건 저의 분신과가 또 같은 <laughs> 제가 항상 몸에
너무 귀여워.
데리고 다녀서.
지니고 다녀서 그래서 좀 많이 꼬질꼬질하지만 제가 최애가 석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RJ 많이 꼬질꼬질해도
귀여워.
제희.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다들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되게 조용히, 조용히 하셔.
짠 먼저 할까요?
일단 짠부터.
좋아요. 짠!
짠. 정국이 생일 축하. 정국이 없는 정국이 생일 파티.
정정국 27번째,
일곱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만 25, 아, 만 26세.
만 26세 된 걸 축하 축하. 내가 좀 더 빠르니 누나.
아, 생일 지나서?
<laughs> 네, 지나서.
우리 한참 빠른데요?
누나.
아, 전국의 막내네 여기서.
자, 오늘은 제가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라야 방탄애님, AKA 보방님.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그렇게 부르시면 안 돼?
맞아, 맞아.
보방, 보방.
그렇게 보방님을 쇼터뷰에 모셨고, 오늘은 이제 보조 MC.
줄여서 보방입니다. 네.
보조인가요? 방청객인데요, 저.
<laughs>
방청객?
방청객이에요.
<laughs>
방청객 마리나님도 모셨습니다.
오.
정국이 생카 투어를 위해서 이제 만났고, 마침 마리나님이 이제 집까지 쇼터뷰 장소로 제공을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오늘 자리가
아,
감사합니다.
성사가 됐습니다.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
우리가 셋이 어떻게 좀 만났는지 얘기를 해야 돼요.
아, 맞아.
아, 그쵸.
그래서 뭐 마리나님이랑 저는 그 싱가포르에서 만났고, 보방님은 어떻게 만났죠?
맞아.
저 윤기콘을 가게 됐는데 오성님도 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원래 진짜 먼저 연락을 잘 못하는 <laughs> 스타일인데 엄청 용기를 내서 먼저 DM을 보냈죠.
맞아, 맞아.
오성님 실례가 안 된다면 <laughs> 한번 그날 잠깐 뵐까요? 이래서 이제 첫날에 바로 DM을 봐주셔가지고 만나서 정말 인사만 짧게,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저희 짧게 인사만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만나요 하고 헤어졌는데
오,
아, 왜냐면은 제가 그때 같이 있었을 때 만났다고 했을 때 한번 구독하고 계신다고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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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너무 영광이었죠. 그래가지고 제 구독자를 만난다니 약간 이래가지고 너무 좋다고 바로.
맞아, 셋이 봤지.
그래서 마콘날 바로 만나서 응원하고 뒤풀이로
다음 날, 일요일 날. 맞아. 뒤풀이 같이 하고.
뒤풀이까지 갔지.
<laughs> 뒤풀이 가서 윤기 라이브 보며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이어진 거죠.
맞아, 맞아. 맞아. 각각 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덕매가 없었어가지고.
맞아, 우리 다 없었어, 진짜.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맞아.
사람들이 되게 착각을 하는 게 뭔가 채널을 운영하고 이러면
어, 맞아.
동네가 맞아.
되게 막 덕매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어, 진짜로.
<laughs>
하는데.
아니, 저는 진짜 상 먹을 완전 일반인이잖아요.
1절 없어, 1절.
아, 진짜로 되게 막 많을 줄 되게.
<laughs>
근데 처음이라고 하시고,
음,
저도 없어요, 진짜.
오,
생일 카페 막
저는
그러니까.
처음이고 오늘.
오,
예절샷 한 번 찍어본 적 없고 그래서 그때 같이 놀러 갔을 때 사진 찍을 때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맞아.
그래서 이제 오늘 정국이 생일 때문에 다시 한번 뭉친 거죠.
만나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보방님에 대한 자기소개를 좀. 몇 가지 질문이 있기는 했는데 유치원 선생님이라는 걸 장난식으로 좀 흘리기는 했어요.
네. 네, 그쵸.
근데 실제로 그래서 누군가가 진짜 유치원 선생님이시냐고 물어본 분도 계셨고, 정국이랑 동갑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그 전에 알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좀 부러운 마음에 저도 이제 또 물어본 거였고.
아, 그쵸, 네.
아, 제일 부러워.
<laughs> 유튜브에서 팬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보라야 방탄해, 네, 보방이고요. <laughs> 저는 유치원 선생님입니다. 현생은 아이들과 <laughs> 복적복적하면서 지내고 있다가 이제 끝나면 미친 듯이 덕질을 하는 <laughs> 저의 유일한 낙. <laughs> 그리고 나이는 네, 정국이와 동갑입니다.
동갑.
네, 정국이와 동갑이어서 모두를 네, 오빠라 칭할 수 있는 합법적으로.
우리 애들을 오빠라고 부를 수 있는.
<laughs> 합법적으로.
우리는 불법이야.
그건 아니, 그건, 네, X 아닙니다.
우리 불법이야.
불법은 아니고요. 당당히 <laughs> 나는 오빠라 부를 수 있는 정국이를 제가
논란, 보방 논란.
몰라.
아니, 다시 NG, NG, NG.
<laughs> 불법 논란.
뭐라고 입덕을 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아직도 많이 모르는 게 많아요. 오성님 포함해서 많은 분들의 올려주시는 것들 보면서 배우는 것도 많고 저도 배워야죠.
배우기까지.
덕질은 배움입니다.
맞아, 맞아.
<laughs> 저도 이제 유튜브에 쇼츠도 올리면서 몰랐던 거 알아가는 것도 되게 많고 그렇습니다.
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하시니까 육아 난이도.
아, 육아
아, 맞아.
근데
난이도?
그거 너무 귀여웠어요.
애들을 어쨌든 애기들을 많이 보시니까 약간 좀 이게 감이 오잖아요.
그쵸, 그쵸.
이 친구는 말 진짜 더럽게 안 되겠다.
아, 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남준이. 난 남준이.
저 정국이.
남준이 정국이? 어렸을 때로 봤을 땐 고민을 해봤는데 남준이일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남준이가 굉장히 우당탕탕 <laughs> 약간 이런
<laughs> 역시.
아,
느낌의, 그리고 저번에 어떤 영상에서 그 남준이가 뭔가를 보고 크레파스 맛이 난다 그랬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죠?
그 아이스크림 같은 그 소품인데,
소품이었는데 크레파스 맛이 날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하며 자기가 어렸을 때 한 번쯤 다 크레파스 먹어봤잖아요 이러는데
뭐 먹어봤단 거지. <laughs>
아, 그렇네.
<laughs> 크레파스를 먹어봐? 남준이 좀 쉽지 않은데 <laughs> 지금 애들 다 크고 나서 이제 우리 방탄 아이들을 봤을 때 난 네, 막나 중에서도 정국이랑 태영이가 둘이 붙어 있으면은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laughs> 항상 주의를 줘야 되는 아이들일 것 같은.
아, 그렇네. 맞나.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약간 견학을 가면 주요 인물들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 그 친구들 양손에 손을 잡고 항상 다니거든요.
아,
<laughs> 그럼 제 오른손에는 정국이, 왼손에는 태영이 무조건.
어떡해. 아,
그리고 이제 출발하기 전에 너희 오늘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돼 <laughs> 하면서 주의 주고 <laughs> 출발하는, 갑자기 어디를 튈지 몰라가지고 되게 통통 튀는 매력들, 팬들이 볼 땐 매력이지만 <laughs> 선생님 입장에서는 좀 많이 힘들 것 같다.
아,
육아 난이도 최상.
최하는
그래. 최하는 누가?
최하? 저는 호석이.
전 호석이 윤기.
진짜.
근데 윤기도 은근 뭔가 자기만의 뭐가 있어서 윤기도 은근 힘들 것 같은데, 나 선생님이 하자고 했을 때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안 할 것 같은, <laughs> 안 하고 어디론가 가버릴 것 같은, 막 윤기야 어디 가니?
아,
<laughs> 약간 이런,
말이라도 해주고 가.
제발 화장실 가고 싶으면 말하고 가, 약간 이런. 호비는 일단 리액션 너무 좋고, 선생님이 그래서 뭔가 선생님이 하자고 하면 좋아요 이러고 할 것 같고, 하지 말라 그러면 네 하고 안 할 것 같고, 애들한테 야 이거 선생님이 하래 이러면서 <laughs> 뭔가 할 것 같은, 그래서 항상 저의 오른팔일 것 같은.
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오른팔.
저희 지금 현재 실제로 저 반에도 그런 애들이 몇 명 있거든요.
선생님 말 잘 들어주고.
네, 꼬마 선생님 같은 친구들.
어,
<laughs> 우리 호비가 바로 꼬마 선생님.
귀여워.
<laughs>
어떻게 입덕을 하셨나요?
저는 입덕이 방탄으로 입덕을 한 게 아니라 그 여고생 마이크 드롭.
맞아.
여고생에게 입덕했어.
맞아. 여고생에게 입덕.
<laughs> 그분이 춤을 추는데 그 현장 분위기와 그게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근데 그 노래가 하필 마이크 드롭이었던 거죠. 그래서 와, 이 노래 뭐지? 너무 신난다 이러고 찾아보니 방탄의 노래였고, 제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찾아보니까 그때 한창 이제 포투덴이랑 뭐 유엔에서 포투덴 춤추는 거, 제가 국뽕 찰만한 영상들이 가득가득했어요.
뉴욕 가서 한 거.
<laughs> 입덕 부정기였죠. 나는 이게 입덕이 아니라 국뽕이다 막 이러면서 입덕 부정기 아닌 부정기가 조금 오래 지속이 됐는데 영상은 계속 봤던. <laughs> 좀 되돌아보니 그런 국뽕 찰만한 영상들 말고도 <laughs> 달방을 본다던가 <laughs> 이미 뭔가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치. 이미 다 보고 있었어.
그래서 아, 이거는 그래 입덕을 한 거다.
맞아.
<laughs> 약간 이렇게 탕탕탕 치게 된 게 얼마 안 된 게 22년도 초반?
한 거지.
저는 그냥 스스로 그냥 22년도 1월이라고 칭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조금 방탄으로 입덕을 한 게 아니라 그 마이크 드롭 여고생으로
진짜 독특하다.
맞아. 그건 진짜 독특한 것 같아요.
<laughs> 입덕을 하게 된, 그러니까 정말 단순히 노래가 너무 좋아서, 마이크 드롭 노래가 너무 좋아서 입덕을 하게 된 거죠.
음,
다음 질문이 마리나님이 여쭤봐 주신 거예요. 최애 뮤비,
아, 최애
뮤비.
안무 영상.
뮤비, 안무 영상 이런 거.
어,
그 전에 최애가 누군지를 알려주셔야 돼요.
아, 맞지, 맞지.
아, 제 최애는 석진입니다. 네.
오빠.
왜?
석진 오빠입니다. <laughs> 제가 반하게 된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처음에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정말 솔직히 얼굴.
아이, 당연하지.
그건 당연한. 솔직히 얘기할 게 아니라 그건 사실이야, 팩트.
아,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아니, 이렇게 7명이 다 있는데 너무 다 잘생겼지만 유독 튀는 거예요, 제 눈에.
아이, 너무 잘생겼.
제가 약간 이렇게 훈남, 이렇게 폴폴 냄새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기도 하고, 처음에는 얼굴을 보고 좋아했는데 어느 영상 중에 석진이가 말한 게, 석진아 너의 수고는 너가
음.
아, 본인만 알면
아,
알면 돼.
된다고.
맞아.
전 이 말을 듣고 아, 진짜 이 사람 마인드 대박이다 그러면서 더 매력에 빠진 거예요. 그냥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제 최애는 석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입덕 요정도 석진이고 최애도 석진인 건가?
아, 입덕 요정 근데 석진이는 아니에요.
어?
누구예요, 그럼?
진짜요?
네, 입덕 요정은
고등학생, 여고생.
재판의 멤버.
아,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 Mic Drop을 제가 좋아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봤는데 지민이랑 호비였어요.
아,
와, 어떻게 춤을 저렇게 추지? 약간 특히 호비가 처음에 등장할 때 와, 그 발이 공감하시죠?
아, 발 비빌 때 끝났어요. 이미.
그 발의 비빔이 <laughs> 와, 대박이다.
비빌 때 끝났어요, 이미.
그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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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laughs> 소리 그거와 함께 와, 미치겠는 거예요.
음,
입덕 요정은 따져보면은 호비랑 지민이인데 석진이가 제 눈에 딱 띄었고 그때부터
호비랑 지민이?
음, 음.
지금까지 계속 석진이를 바라보고 있죠. 최애곡은 Black Swan?
어, 나도 Black Swan 너무 좋아.
오.
<laughs> 안무도 Black Swan을 되게 좋아해요.
맞아.
현대무용 같은 그 그루브가 장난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최애 뮤비는 화양연화 시리즈.
아,
아직까지도 다시 보면은 살짝 이해가 안 되는 <laughs> 부분들이 몇 개 있어서 또 <laughs> 보고 보고 또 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스토리를 생각할 수 있지 싶은?
아, 이게 100% 못해요. 맞아, 맞아. 캐릭터를 너무 잘 잡아줘.
네, 너무 잘 잡아주고 또 뮤비가 보는 재미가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화양연화 시리즈는 다 매번 봐도 새롭고 매번 봐도 너무 재밌는?
음.
제 안무 영상은 ON! 빡센 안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MIC Drop 좋아하고 이번에 달방 와 미치는 줄 알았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 석진이 옆에다가 이렇게.
사랑 사랑 사랑.
맞아. 딱 입었어.
진짜 사슴이야, 사슴.
너무 잘생겼다. 어떡하지?
내가 생각하는 최애의 최고 리즈 혹은 인생샷은?
그 윙팝콘에서 파란 셔츠에 안경, 흑모.
나 알아. 나 알아.
있어요? 있어요?
아, 몰라. 아, 나 너무 많아가지고 사진이. 대만이야, 맞아.
근데 제가 이렇게 빡세게 꾸민 것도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이런 너드 같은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제일 아끼는 굿즈와 사연.
음.
굿즈 욕심이 없어가지고.
거짓말하지 마라. <laughs> 아까 샀다고 한 게 몇 갠데.
보이는 거 일단 방탄 굿즈는 다 사요. 다 사는데 집을 만들거나 약간 이렇게까지 욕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제 기준 봤을 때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너무 예쁘다, 약간 이런 건 무조건 가격 안 보고 사는 편.
어, 어, 어. 아, 저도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그러니까 제 마음에 들면 사고 굿즈 중에 제일 꼬질꼬질한 <laughs> 좀 많이 들고 다녀서 미니 RJ, 우리
미니 알지.
미니 알지.
RJ 정말 간편한 들고 다니기.
방탄 콘서트 몇 번이나 가셨는지, 기억에 남는 콘서트 후기와 콘서트 티켓팅 꿀팁 같은 게 듣고 싶으시대요.
첫 콘은 부산콘이었어요. 입덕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온콘 이런 것도 없었고 입덕하고 첫 그 앨범이 프로프였어가지고 저는 콘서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첫 콘이 부산콘이었고 또 심지어 그게 그 애들 마지막이었을 것 같아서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 단체였어.
이건 진짜 무조건 가야 된다. 이를 갈고 티켓팅을 <laughs> 했죠. 그 티켓팅으로 성공을 해서 갔는데 그게 첫 콘이었어가지고 어설펐어요.
티켓팅. 벗다.
네, 많이 어설펐어가지고 정말 좋았는데 좀 많이 힘들었던 콘서트였고 그 다음이 윤기 서울콘, 마콘, 그 다음이 이번에 거기 파이널 콘 총 3번을 갔는데 근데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파이널 마콘 때가 정말 기억에 남아요.
응, 파이널.
아 진짜 그거는 레전드다. 아직까지도 정말 갤러리 들어가면은 헤어나지 못하는 <laughs> 그 윤기 이제 콘서트 하기 전까지는 저는 윙팝콘 가신 분들이 현장에서 그걸 본 분들이 너무너무 부러웠거든요. 왜 다들 레전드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윙팝콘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현장감을 느끼지 못한 거에 대한 너무 아쉬움이 컸는데 이번에 파이널 마콘 때 제 기준에서 그거를 뛰어넘을 수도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여운을 크게 와닿아서 아직까지도 앓고 있는 <laughs> 진짜 그때 모든 삼박자가 딱딱딱 맞았던 게 아미분들의 그 함성과 윤기의 그
아, 맞아.
공개한 타투
타투 공개와 이제 휴가 나온 호석이와 석진이의 그거와 멤버들의 무대와 이제 윤기의
타투 공개. 맞아. 멤버 다.
오열
눈물과 그 문을 열고 인사하고 나가는 것까지 너무 완벽한 거예요.
나가는 것까지.
맞아.
그래서 그거는 시간이 많이 흘러도 못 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완벽했어. 음,
팬튜브와 현생을 같이 살아가는 건 어떤 기분이신가요? 중간 잠깐 쉬어가고 싶을 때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팬튜브도 저한테는 약간 덕질 중에 하나거든요.
맞아, 맞아.
왜냐면 일단 올리기 위해서는 영상을 봐야 되고 그 영상을 보게 되면은 이제 덕질을 <laughs> 막 보면서 또 좋아하게 되니까 저는 팬튜브도 덕질 중에 하나여서 현생 끝나면 하는 것 중에 하나, <laughs> 덕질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는 쉬고 싶다는 생각은 한 적은 없어요. 아직까지는.
지금
거의 매일 올리시죠.
네, 작년 5, 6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거의 1년 됐는데 그때까지 하루에 하나라도 아니면 이틀에 하나라도 올리려고 하고 있고 제가 팬튜브를 한 이유가 1순위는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그런 마음이어서 그런지 뭐 딱히 힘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다만 예전 초반에는 하루에 진짜 많게는 5개 올릴 수도 있고 막 두세 개는 기본적으로 항상 올렸었는데 요즘에는 현생이 너무 바빠서.
맞아.
근데 저는 제가 건강해야지 덕질도 건강하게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현생이 너무 바빠서 할 게 너무 많다 이러면 일단은 내 현생에 먼저 집중을 하고 그거 다 끝나고 나서 덕질을 하는 편이어서 혹시 만약에 앞으로 지쳐서 좀 쉬어갈 때가 필요할 것 같다 이러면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음, 음,
팬튜브가 쉽지 않은데 멘탈 관리, 특히 악플 대처법.
악플 보면은 바로 삭제하고, 왜냐면 저는 같이 즐기려고 같이 행복하려고 올리는 영상인데 그러한 귀한 자리에 그렇게 악플을 올리면은 너무 저도 속상한데 같이 보는 아미분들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음, 맞아. 진짜 많구나.
악플 대처법, 이거는 좀 마인드 컨트롤? 얘는 불쌍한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진짜 할 짓 없어서 그냥 방구석에 앉아서 지금 이러고 있을 거다. 진짜 아프고 불쌍한 사람이다라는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삭제하고 이제 제 기억에서 바로 지워버리죠.
어, 되게 많구나, 그런 게.
좋은 그 아티스트한테 욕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그냥 영상 자체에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올릴 시간에 뭐 너나 뭐 더 잘해라.
<laughs> 아, 진짜? 나
왜?
왜 자기가 왜 걱정을 해?
여태까지 그런 댓글은 없었는데.
몰라요.
와,
모르게 갑자기 급떡상한 것들에는
어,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머글들도 많이 다니까 그냥 안 입고 온가 봐요. <laughs> 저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발견하면은 뭐래 이러고 그냥 바로 삭제하는. 악플을 바로 삭제하는 이유는 이거는 저의 로망이지만 <laughs> 혹시 모르잖아요.
애들이, 애들이.
애들이 만약에 <laughs>
맞아,
볼 수도 있으니까.
알고리즘으로 인해 애들이 만약에 보게 되면 얼마나 상처예요.
맞아.
우리도 상처인데 보기 전에 바로 삭제하죠.
다음 질문이 추천하고 싶은 팬튜브.
저는 아니 근데 이게 오성님이 옆에 있어서가 아니라 짧게 짧게 보고 싶다, 뭐 출퇴근길에 보고 싶다 하면은 일단 쇼츠는 오성님을 추천해드리고 그 라이브를 또 정말 찰떡같이 이렇게 편집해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 황금빛 내 방탄?
아, 알지, 알지, 알지,
그분, 네.
음,
알지.
그분은 라이브 그 편집이 장난 없어요. 보면서 놓칠 수도 있었던 부분들까지 좀 살려서 자막이랑 해가지고 잘
어,
음,
편집해주신 분이고, 이분은 특히 입덕 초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데 보라별 외계인 분, 그분 애들 관찰력이 진짜 대박이에요.
보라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대박.
음,
막라, 그다음에 형라, 그다음에 뭐 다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관찰해가지고 분석해서 올린 영상들 진짜 많은데 궁금한 게 있다고.
맞아.
근데 그분 영상을 보면은 아, 예전엔 이랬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저도 입덕할 때 많이 도움이 됐던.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분 이미 워낙 너무 유명하셔가지고 세 분은.
맞아.
네.
그럼 보방님 건 언제 봐야 돼요?
보방님 거. <laughs> 제 거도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호박님 거.
<laughs> 제 것도 같이 봐주세요. 저도 추천드릴게요. <laughs>
본인 채널의 그런 약간 홍보를 해주세요.
저도 근데 쇼츠로 많이 올리는 편이어서.
아니, 저는 진짜 이 구독자 입장에서 보면
어, 그래, 그래.
말씀해주세요.
아니, 확 좀 귀여운 걸 많이 올리시는 것 같고 애들의
구독자의 의견을 들어보자.
맞아요.
맞아, 맞아.
귀여움 약간 이런 게 좀 많고.
맞아요. 맞아요. 잘 보신 게 저는 딱 영상을 봤을 때 왠지 모르겠는데 귀여운 것들이 좀 많이 눈에 보여가지고 그런 거는 특히 좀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마지막 공통 질문이 있어요. 방탄이란?
방탄이란? 방탄이란 제 삶 아닐까요? <laughs> 현생에서 진짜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하다가 집에 와서 방탄 영상을 보고 방탄 우리 탄이들이 올려준 무언가를 볼 때 얻는 힘이 진짜 대단하거든요.
음,
특히 또 노래 들을 때 저는 정말 너무 큰 힘을 얻는, 지칠 때에 엄청난 힘을 주는 약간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제가 방탄한테 깊게 빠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사를 보면은 진짜 힘이 되는 가사들 진짜 많잖아요.
음,
그래서 제 최애곡이 소우주예요. 힘들 때마다 그 노래를 진짜 맨 들어요.
음,
그런 식으로 방탄한테 얻는 힘이 너무 많아서 저는 살아갈 때 없어서는 안 될? 약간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만나서 한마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나에게.
음,
그러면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진짜 고맙다 이 말 할 것 같아요. 정말 이것만큼 그들에게 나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그 단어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제 성격이 민기도 약간 그랬거든요. 되게 과거에 연연하면서 살았었던 적이 있었다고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진짜 그래요. 이미 지난 일이라 아무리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는 일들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그 과거에서 정말 못 헤어나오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자책도 진짜 많이 하고 엄청 우울해 있었고, 그러다가 방탄을 덕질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행복을 얻게 됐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됐고, 그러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저의 삶이 조금 조금씩 변해가면서 밖에서만 밝은 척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정말 제가 밝은 사람이 됐더라고요.
음, 음,
보니까 너무 좋은 영향을 저에게 끼친 사람들이에요.
오.
그래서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평생 가야. 석진이란?
아, 그치, 그치.
<laughs> 최애 물어봐야지.
맞아, 맞아. 나에게 최애란.
혹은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이요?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저 볼지도 몰라, 근데.
어, 볼 수도 있어.
몰라요, 진짜.
전 장난이 아니고 진짜 나중에 초대할 거라니까요. <laughs> 길 가다가 이렇게 딱 마주쳤어. 그래서 딱 한마디를 해야 하는 상황이야. 뭐,
막 길 가다 마주쳤다? 근데 내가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딱 한마디다? 사랑해요죠. 진짜 무조건.
아,
사랑해요. 아, 결혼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
사랑해요 해야 돼. 결혼하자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맞아요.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워낙 튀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저의 마음을 표현하겠습니다.
어, 석진이 단호하니까. 어,
사랑해요.
그치, 그치.
이건 꼭 말해야 돼. <laughs> 사랑하니까.
소감, 오늘의 소감.
아, 오늘의 소감 너무너무 즐거웠고 오늘 이 슈취타래. <laughs> 이 쇼터뷰.
술이 들어갔으니까 슈취타 맞아.
이름도 아치타 아니야, 아치타? 아치타
<laughs>
아, 그런가 아미들의 취하는
맞아.
어,
타임?
어,
맞네. 어, 이름을 이제
아치타?
아치타 아니야?
앞으로 바꿔야겠다.
아치타?
아취타.
아치타 괜찮.
일단은 오늘 쇼터뷰를 하면서 지금까지 해왔던 덕질 시간과 이런 걸 되돌아볼 수 있어서 좀 추억 회상 같은 걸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몰랐던 것도 알게 됐고 많이 배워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많이 배웠어요.
저 말고도 다른 분들한테도 이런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그래, 맞아.
음,
근데 너무 재밌어요. 출연해주세요. <laughs>
근데 마음 같아서는 진짜 자주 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아요.
그쵸. 그쵸, 맞죠.
음.
진짜 재밌으니까 다들 나와주세요. <laughs> 망설이지 말고 저 나갈래요 얘기해주세요. <laughs> 너무 재밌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덕질하면서 손에 꼽을 수 있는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와.